메이플자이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분상제 때문에 주변보다 월등히 쌉니다. 네, 얼마나 싼데 그러냐. 대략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분양을 한 겁니다. 안전마진이 어, 이 정도는 나온다는 뜻이에요. 되게 이득이지 않습니까? 평당 일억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 메이플자이 관련해서 정말 정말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잖아요. 그쵸? 이, 이 영상 저 영상 봐도 저만큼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 방송이 없었던 것 같은데, 거기에다가 어, 조금 더 추가된 내용들을 더 담아서 더 많이 디테일하게 만들어 보려고, 아, 이거 자료 준비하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요. 또 오늘 한 세네 시간 준비했는데 한번 여러분들께 상세하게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뉴스에 나왔어요. 메이플자이의 분양가가 확정됐습니다. 육천칠백오만 원입니다. 저번에 계산한 거는, 어, 보수적으로 한 평당 육천만 원 정도로 계산을 했는데 이거보다 훨씬 더 높게 나왔죠. 조합에서는 육천팔백만 원을 원했지만 그렇게 순순히 허가를 해주진 않죠. 그거보다 약간 낮은 금액이긴 한데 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월등히 높은 금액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조합원분들은 뭐 이 정도면 만족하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조합의 목표는 일월 십구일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특공을 일월 이십구일 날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럼 일월 삼십 날이 일반 분양 일 순위가 되겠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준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가 메이플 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삐죽삐죽 수, 이게 솟아있는 거, 이거, 이거 뭐죠? 약간 좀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쵸? 네, 이게 아크로 리버 뷰입니다. 예, 한강뷰 나오는 데가 많아가지고 현재까지 잠원동의 대장아파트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각종 한신들, 네, 엄청 많죠. 네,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는 경원중학교예요. 경원중학교도 길을 건너야 되고, 어, 원천초등학교 배정되는데 원천초등학교도 네, 이쪽에 반포대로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를 길을 건너야 돼요. 학교 가는 거는 길을 한 번씩 건너야 됩니다. 그게 좀 단점인 것 같고, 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길이 하나 지나가죠. 그래서 이쪽이 일 단지고요. 이쪽이 이 단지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이렇게 드론 영상 찍는 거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까? 다음 주쯤에, 어, 제가, 어, 현장에 가서 드론으로 주변까지 상세하게 찍어서 네, 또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주세요. 메이플자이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물론 제가 살고 싶은 단지이기도 하고 앞으로도 좀 상세하게 방송을 많이 전해드릴게요. 어, 이제 메이플자이까지 들어오고 나면은 제가 이름 뭐 제 맘대로 붙였어요. 자이 삼형제가 갖춰집니다. 반포자이 삼형제.
이제 메이플자이가 이쪽에 들어오면은, 어, 반포자이 삼형제가 완성이 됩니다. 이 반포자이 아파트가 이천구 년에 입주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신반포자이 아파트가 있어요. 여기가 이천십팔 년에 입주를 했고요. 근데 여긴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어, 대략 한 이천이십오 년 정도에 입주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여기는, 어, 신반포 메이플자이. 근데 여러분 반포하고 신반포 차이 아세요? 반포하고 신반포 차이는, 반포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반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신반포는 사실상 잠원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잠원동을 신반포라고 많이 하거든요. 하지만, 어, 여기에 있는 신반포역은 네, 반포에 있습니다. <laughs> 네, 좀 웃기긴 한데 뭐 사-, 현실이 그래요. 오히려 이 반포역의 이쪽은 네, 잠원동이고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반포역과 신반포역이 있는데, 어, 보통의 아파트 이름에 신반포 넣은 데에는 다 잠원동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신반포 자이 아파트 당연히 잠원동이고요. 신반포 메이플자이, 네, 잠원동입니다. 그리고 반포자이는 반포동이죠. 네, 요렇게 해갖고 세 개의 자이가 이렇게 갖춰지게 됐습니다. 그럼 제 개인적으로 신반포자이, 반포자이, 메이플자이 셋 중에 누가 제일 좋을 것 같냐? 저는 단연코 네, 메이플자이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신반포자이가 반포자이보다 연식이 어, 아홉 살이나 어리잖아요. 거의 십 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은 얘가 더 비쌉니다. 하지만, 어, 여기가 더 대단지라는 장점은 있죠. 메이플자이는 둘 다 갖췄죠. 완전 새 아파트에다가 단지 규모도 반포자이랑 비슷합니다. 얘가 삼천사백십 세대 정도 되고 얘가 삼천삼백칠 세대 뭐 요 정도 되거든요. 이 뭐 삼천 세대가 넘으면 어마어마한 규모인데, 네, 어마어마한 규모의 아파트가 길 하나 사이에 두고 이렇게 둘이 나란히 있게 되죠. 얘네 둘은 초등학교를 같이 다니게 됩니다. 메이플자이와 반포자이는, 어, 둘 다 원촌초등학교에 배정이 됩니다. 반포자이는 완전 초품하니까 뭐 그건 되게 좋은데, 솔직히 이게 메이플자이에서는 횡단보도 건너올 수도 있겠지만 뭐 지하도로 오는 게 안전하긴 하겠죠. 지하도 통해서 이렇게 건너와야 돼서 초등학교 가는 게 약간 불편하다. 네, 그게 저는 메이플자이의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게다가, 어, 요쪽에서 메이플자이가 요쪽은 일 단지고요. 요쪽은 이 단지거든요. 어, 일 단지하고 이 단지 장단점이 있는데 잠원역 근처에 메이플몰이 생깁니다. 여기에 상가들이 이쪽으로, 어, 생기게 돼요. 그럼 일 단지에서 상가 이용하기가 되게 편해지겠죠. 그리고 일 단지에서는 여기, 여기 보시면 점점점 막 돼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에 지하도가 있거든요. 여기 통해서 한강을 나가면 되게 편한데 일로 가면은 뭐 한강을 금방 가겠죠. 이 단지보다는 한강이 상대적으로 가깝다. 네, 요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삼 호선 잠원역이 가깝고, 대신에 이 단지는 뭐 칠 호선 반포역 쪽이 가깝고, 요쪽에, 어, 제가 좋아하는 수영장, 사우나, 헬스장, 자이안 센터? 네, 커뮤니티 센터죠. 커뮤니티 센터가 여기에 수영장이랑 다 들어올 거기 때문에, 물론 이쪽에도 커뮤니티가 있긴 있거든요. 하지만 수영장, 사우나, 헬스장은 뭐 둘 다 놓을 순 없으니까 이 단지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네, 저는 물론 두, 아무데나 되면 너무 좋겠지만 뭐 저는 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단지가 네, 조금 더 좋아요. 네, 저는 수영장하고 사우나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단지가 그런 면에서는 좀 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둘 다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 단지 사이에 요쪽으로 네, 길이 있어요. 뭐 지금은 잔뜩 펜스 쳐 있는데 이쪽에 펜스 있고 저쪽에 펜스 있고, 어, 요쪽이 이 단지인 것 같고요. 요쪽이 일 단지인 것 같은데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에 요렇게, 어, 이 차선 도로가 있어요. 아, 요거는 조금 뭐 좀 덜 좋죠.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돼 있는 점은 좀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반포자이는 이렇게 큰 단지가 깔끔하게 하나로 돼 있잖아요. 그쵸? 반포자이가 그런 면에서는 장점이 많다고 생각해요. 반포자이는 이제 조금 나이가 좀 되긴 했지만 한 십사 년, 십오 년 뭐 그 정도 됐잖아요. 그래도 장점이 너무 너무너무 많다고 어, 생각합니다. 제가 원천초등학교, 원천중학교, 여기 있는 경원중학교 학생들 되게 많이 가르쳤거든요. 학생들 실력도 되게 좋고 다 좋은 학교들입니다. 어, 학군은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여기 보시면 나중에 이제 반포 일 단지라고 하죠. 반포 주공 일 단지였는데 여기가 일, 이, 사 주구, 요쪽이 디에이치 클래스트인가? 네, 그런 게 들어오고 요쪽은 래미안 트리니티 원, 네, 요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어, 반포 삼 주구라고 하죠. 일, 이, 사 주구, 삼 주구 뭐 이렇게 있는데 일, 이, 사 주구도 그러니까 디에이치 클래스트가 들어올 여기도 단지가 좀 중간에 큰 도로가 지나갑니다. 네, 요것도 조금 아쉽죠. 근데 여기 단지가 워낙 커서 한 방에 이렇게 되기는 솔직히 되게 어렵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어, 나뉘어 있죠. 여긴 좀 시간이 꽤 많이 걸릴 것 같아요. 네, 나중에 강남권 단지들 정리를 또 한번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어, 제가 나중에 드론 찍어 온 다음에 다 보여드릴게요. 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신반포자이, 메이플자이, 반포자이. 아, 이렇게 반포에 반포자이 삼형제가, 어, 좀 위용이 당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신반포 이 차, 제 생각에 잠원동에서 요게 재건축이 되고 나면 아마도 단연코 대장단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 한강변이 뭐 엄청나게 끼고 있어가지고, 어, 빨리는 안 될 것 같아요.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 얘가 들어오면은 그냥 대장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신반포 사 차는 수영장 이슈가 있었어요. 수영장 이슈가 좀 걸려있는 게 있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좀 해결은 됐습니다. 그래서 신반포 사 차도, 어, 앞으로 조금 더 탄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잠원 스포츠파크 이쪽으로 나중에 어, 청담고등학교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네, 메이플자이를 보시면서 앞으로 이 동네가 얼마나 좋아지게 될지를 생각해보면 더 가슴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저런 의미로 저는 메이플자이가 너무너무 탐이 납니다. 아주 아주 좋은 단지니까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다 넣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쪽이 일 단지예요. 보이시죠? 뭐 백몇 동 써있는 거. 이쪽이 일 단지고, 네, 여기 중간에 이렇게 길이 통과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쵸? 나루터로 사 길인가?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 어, 여기 길을 아까 이 차선 도로인데 더 넓힌다고 합니다. 확장 계획이 있고 기부채납으로 이렇게 도로를 더 넓히는 거예요. 단지 중간으로 이렇게 길이 지나가는 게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진 않은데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일 단지하고 이 단지를 이렇게 보행로가 연결을 하는 거죠. 육교 같은 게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이렇게 좀 많이 뛰어다닐 것 같습니다. <laughs> 만약에 제가 여기 살면은, 어, 여기 거리만 해도 뭐 상당하거든요. 여기 몇, 한 바퀴만 돌아도 한 일 킬로미터는 될 것 같은데, 요렇게만 돌아도, 어, 단지 내에서 조깅까지 네, 충분히 가능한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점이 여기 한신 이십 차랑 한신타운 아파트랑 그리고 요런 것까지도 만약에 다 수용이 됐다 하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여기는 여기 나름대로, 어, 또 재건축이, 어, 추진돼서 뭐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존치되는 거고요. 여기까지 다 같이 했으면은 더 아름다운, 더 웅장한 한 사천 세대 이상의 메이플자이가 될 수 있었는데, 네, 그건 안 됐어요. 네, 아쉽지만 요쪽에 제가 좋아하는 사우나, 헬스장, 수영장, 네, 그게 다 이쪽으로, 어, 생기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이백삼십사 동 주민이, 어, 가장 부럽습니다. 그리고 자이안클럽 이쪽에도, 어, 있긴 한데 이쪽은 거의 독서실 위주로, 어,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일 단지에 있는 독서실 위주라고 말씀드린 그곳입니다. 여기 독서실 있고 도서관 있고 어린이 도서관 있고 대부분이 뭐 오픈 스터디, 공부하는 공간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이쪽에 안 갈 것 같아요. 네, 요쪽이, 어, 이 단지 쪽에, 어, 제가 부러운 시설들이 가득한 그런 곳이죠. 네, 수영장 있고 사우나 있고, 어, 헬스장 있고, 아, 제가 좋아하는 게 다 있어요. 네, 저는, 저는 다른 데 거의 안 갈 것 같고 요런 데 위주로, 네, 가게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부러워요. 특히 막 수영장, 사우나 맨날 맨날 가고 싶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반포자이에도 다 있어요. 반포는, 어, 대부분 재건축된 데에는 대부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최소한 사우나라도, 어, 들어가 있어요. 뭐 최근에 좀 재건축된 데 중에 유명한 데가 이런 데잖아요. 아크로 리버파크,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 원베일리, 반포자이 이런데 전부 다 수영장 있습니다. 네, 요 동네 워낙 부자 동네라 가지고 그냥 재건축이 되면은 수영장, 사우나 이런 건 기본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런 데 살고 싶지만 <laughs> 네, 가격은 당연히 다 비쌉니다. 네, 요런 데에도 수영장과 사우나가 있으니까 네, 관심 있는 분은 같이 알아보셔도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반포 메이플자이 분양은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예정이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네, 일월 십구일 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어, 발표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월 이십구일 날 특공을 할 예정이고 일월 삼십일 날 네, 일 순위 분양 예정입니다. 어, 이 날짜들을 좀 잘 기억해 두시고 이거는 변경될 수 있습니다. 어, 일월 십구일 날 모집 공고가 나오고 나면은 제가 또 방송을 해서 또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확정 분양가입니다. 평당 육천칠백오만 원입니다. 솔직히 조금 아쉽긴 해요. 네, 조금만 더 쌌으면 더 좋았는데 한 육천 정도에 나왔으면 참 더, 더 많이 좋았을 텐데 육천칠백만 원에 나온 것도 네, 아주 좋은 가격이니까 자격이 되시면 다 넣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육천칠백오만 원이라는 평당 분양가가, 어, 우리나라 일반 아파트 사상 최고 분양가예요. 엄청난 금액이지 않습니까? 그 전에 원베일리가 평당 한 오천육백만 원 정도 됐거든요. 이걸 생각해 봤을 때, 어, 평당 천만 원 이상이 더 비싸잖아요. 어, 엄청난 가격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이 어마어마할 것 같아요. 네, 대단히 많이 흥행할 것 같습니다. 제가 대충 생각해 봤을 때 일반 분양이 한 이백 대 일 정도 되지 않을까 뭐 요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는 어, 이따가 상세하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아, 유난히 또 일반 분양이 별로 없었거든요. 특히나 강남권에 규제 사 구에 일반 분양이 진짜 너무너무 없었어요. 없어도 이렇게 없나 싶을 정도 없었거든요. 꼴랑 딱 하나였어요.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 문정. 이거 딱 하나였거든요. 이것도 그냥 보통 분양하고 다르게 약간 좀 후분양이었잖아요. 어, 얘는 입주가 되게 바쁩니다. 이제 몇 달 있으면 <laughs> 입주해야 돼요. 그냥 요런 거 하나만, 어, 분양을 했었고, 이게, 어, 이백구십구 세대였어요. 요거 하나 빼고는 분양한 게 아예 없었습니다. 이십삼 년에 이거 하나 분양하고 하나도 안 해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말라 있겠습니까? 규제 사 구, 규제 사 구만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거든요. 서울에서는. 그러니까 싸게 분양하는 게 규제 사 구인데 여기 분양이 그동안 계속 없었던 거예요. 딱 하나 나온 거죠. 이십삼 년에. 그러다가 계속 목말라 있는 상태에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이제 메이플자이가 분양을 하게 되니까 얼마나 많은 통장들이 쏟아져 나올지 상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정말 엄청난 대흥행이 될 것 같아요. 게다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네, 분상제 때문에 주변보다 월등히 쌉니다. 네, 얼마나 싼데 그러냐, 어, 같이 한번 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반포자이 삼총사 있죠. 네, 반포자이 삼총사랑만 비교해봐도 신반포 메이플자이는 육천칠백오만 원. 그리고 반포자이 제일 큰 형님이죠. 나이가 좀 있으세요. 이분은 어, 이천구 년식이시니까 한 십오 년 정도 된 아파트입니다. 얘보다도 한 천만 원 싸게 분양하는 거죠. 네, 얘보다 천만 원 싸게 분양하는 거고, 하지만 저는 메이플자이가 이, 이 금액보다는 월등히 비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요것보다도 비쌀 거라고 생각하는데 얘 금액은 그럼 얼마냐? 그냥 대략 러프하게 한 평당 일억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평당 일억이 말이 되냐? 아, 요 동네 다 평당 일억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신반포 이 차 일억 넘죠. 물론 얘는 재건축이라 그래요. 센트럴자이 얘도 일억 넘죠. 반포 르엘, 네, 얘도 일억 넘죠. 원베일리도 당연히 일억 넘죠. 그냥 요 동네에는 새 아파트고 괜찮은 단지면 평당 다 일억 넘는, 네, 그런 단지입니다. 현재, 어, 압구정은 뭐 구축이니까 그쪽을 빼고 평당가가 가장 비싼 게 반포동, 잠원동 이쪽이라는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평당 대략 러프하게 한 일억을 잡죠. 한 일억이라고 치고 육천칠백오만 원에 잡았으니까 대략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분양을 한 겁니다. 안전마진이, 어, 이 정도는 나온다는 뜻이에요. 되게 이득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단지 좋은 건 다들 아시잖아요. 여기 반포자이는 삼천사백 세대 정도 되고 여기는 삼천삼백 세대입니다. 대단지가 나란히 있으면은 서로서로 시너지가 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길 건너편에 이쪽 신반포 사 차도 이제 나중에 재건축이 되고 나면은 여기도 대단지가 들어오고, 그리고 신반포 이 차도 대단지가 들어오고, 여기도 다 새 아파트. 그냥 이 동네 전체가 다 너무 좋아지는 게 그려지지 않습니까? 네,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상상할수록 메이플자이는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지하철 완전 끼고 있죠. 초역세권, 삼 호선 초역세권, 칠 호선 초역세권. 아, 너무 좋은 단지입니다. 요쪽뿐만 아니라 반포동 쪽, 그 윤 대통령이 사는 데가 이 아크로비스타 여기죠. 어, 제가 자주 가는 <laughs> 네, 서울중앙지법도 요쪽에 있습니다. 네, 경매 때문에 저는 여기 되게 자주 가는데, 요쪽의 가격을 대략적으로 좀 보시면, 네, 여기 사평역 있고 여기가 반포자이입니다. 반포리치에도 뭐 대략 일억 가까이 되죠. 구천오백만 원 정도. 여기도 래미안 아이파크도 구천만 원 좀 넘죠. 디에이치 반포 라클라스 여기가 한 구천오백만 원 정도 되고, 요쪽은 대략 한 구천오백만 원 정도 평당가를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론 이쪽에 장점도 있긴 하지만 제 눈에는, 어, 여러모로 봐도 단지도 더 크고 메이플자이가 더 좋아 보이거든요. 평당 일억은 아마 입주 후에, 그러니까 매도가 가능해지는 시점이 되면 평당 일억은 무난히 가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설명해 드리긴 했지만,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삼 호선, 칠 호선 반포역 가까이 있고, 네, 총 세대수 이렇게 되고 주차 대수는, 어, 세대당 일 점 칠육 대, 네, 괜찮죠. 임대가 약간 있고, 네, 사십삼과 사십구 타입에 일부 있는 걸로, 네, 알고 있어요.
층수는 네, 최고 층고는 한 삼십오 층까지, 지하 사 층까지 있어서 주차는 일 점 팔 대 가까이 되죠. 네, 요 정도면 주차 트러블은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일반 분양이 몇 개 나오냐? 네, 지난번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백육십이 개가 나옵니다. 아, 개수가 좀 다소 아쉽죠. 특히나 좀 제일 아쉬운 거는 오구 타입이 인기가 많은데 오구 타입이 여섯 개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점이 진짜 높아야겠죠. 제 생각에 가점은 대략 한 칠십사 점 정도에서 잘리지 않을까, 오구 타입 같은 경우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소형만 분양하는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분양가가 워낙 착하니까 절대 가격이 싼 건 아니지만 주변 시세에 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싸니까 자격이 되시면 다 넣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당 분양가가 육천칠백오만 원이잖아요. 이걸 바탕으로 제가 대략 추정 분양가가 어느 정도 될지 계산을 러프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요 금액에서 뭐 딱 이 금액은 아니겠지만, 어, 플러스 마이너스 최대 한 오천만 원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십삼 타입 같은 경우는 한 십이억 칠천만 원 정도 될 것 같고요. 사십구 타입, 어, 지난번에 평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평면이 상당히 좋습니다. 사십구 타입이 보통은 인기 없는데, 어, 메이플자이는 평면이 워낙에 잘 나와서 거의 사기 수준으로 잘 나왔죠. 얘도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십사억. 그러니까 가점이 좀 어느 정도 되면, 네, 커트는 이따가 예상 커트도 알려드릴게요. 요 정도가 되니까 얘보단 얘가 월등히 좋은데 가점이 낮으면 이걸 넣을 수밖에 없죠. 가점이 어마무시한 분들은 네, 이걸 넣어보셔도 됩니다. 그냥 한번 넣어봐야지 하고 넣어보면은 여기는 아마 제 생각에 한 오백 대 이상, 오백 대 일 이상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 광고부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쌩기초 이 기고요. 이 주 동안 수업하고 이 개월 동안 무제한 수강 가능한 네, 이 개월 관리 프로그램도 포함돼서 네, 십만 원. 네, 제가 생각하기에 대한민국 청약과 분양권 수업에서 가장 저렴한 수업이지 않나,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수강료는 십만 원이고요. 네, 수업 시작은 일월 삼일 수요일부터 네, 시작이 됩니다. 일 주차 수업은 일월 삼일 수요일이고요. 이 주차 수업은, 어, 일월 십일, 어, 수요일 날, 네, 이때부터 오픈이 됩니다. 이때 오픈이 되면, 어, 두 달 동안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월달, 이월달, 그리고 삼월 중순까지, 어, 수강이 가능하니까 삼월 말까지 네, 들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게요. 네, 이 기 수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 십만 원이고 기초 강의고요. 이 뒤에 앞으로 좀 장기 스터디를 할 예정에 있어요. 그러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나중에 청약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택지지구도 물론 나오긴 하지만 걔네들을 오프라인으로 임장 수업도 하고 제재 관련해서 기본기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장기 스터디도 제가 구상하고 있는데, 이거 듣지 않으면 네, 스터디가 되게 어려우실 수 있어요. 뭐 그 별건 없지만 그래서 기본기가 탄탄해야 스터디를 꾸준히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기초가 약하신 분들은 이걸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은 또 그러실 수 있어요.
저는 청약 자격이 안 되는데요. 조건이 안 되는데요. 일 주차는 주로 청약 관련된 강의를 하고요. 이 주차는 분양권 관련된 수업을 합니다. 분양권. 저는 앞으로 분양권 시장이 기회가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청약과 분양권, 네, 모두 다 다루는 강의니까 이걸 다 해서 십만 원에 하는 강의가 저는 없는 것 같은데, 네, 그 일기 분들이 만족도도 되게 높으셨어요. 네, 지금 아직도 톡방에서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강의라고 어, 생각합니다. 제 유튜브 통해서 전해드리는 것보다 네, 아주 디테일하게 유튜브에선 말할 수 없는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투기꾼으로 걸릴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우리끼리만 네, 조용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리큘럼은 어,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디가 나올지, 그리고 얘네가 나오면 분양권 투자를 어떻게 할지, 어, 사실 일 주차는 어, 아주 기초적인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청약이 대부분 좀 잘 모르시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리고 뭐 예비 당첨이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평형을 넣는 게 당첨 전략상 유리한지, 네, 그런 걸 상세하게 실전적인 내용들을 많이 담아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 주차 때는 분양권과 앞으로 서울 및 경기도의 제재가 어떤 것들이 청약시장에 나오게 될지, 우리는 분양권 투자를 어떤 전략을 갖고 해야 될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되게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분양권으로 앞으로 좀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많을 거라고 어, 생각하거든요. 네, 여기 구글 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계좌번호도 다 나와 있으니까 신청을 하고, 어, 입금 계좌가 여기 나오죠. 입금까지 완료를 하셔야, 어, 신청이 완료가 된 겁니다. 신청을 완료하면은 저희가 문자를 평일 오후 두 시에 일관적, 일괄적으로 네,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주말에 입금한 거는 네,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발송되니까 세 시에 입금하셨다. 네, 그럼 그 다음 날 오후 두 시에 문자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네, 신청해 주시고요. 제발, <laughs> 네, 제발 많이 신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